놀라셨죠? 예서입니다. 오늘은 다이아몬드 바다 액점을 만들어 봤는데요. 양양이와 함께 제가 바풍을 보여드릴게요. 바풍도 잘 되고 손에도 안 묻어요.
바풍할 수 있겠어?
자, 바풍. 바풍은 잘 못하지만 아, 실패. 제가 바풍을 잘 못해요. 그래서 실패할 때가 많아요. 하지만 바풍을 잘하는 사람이 하면은 꼭 성공할 거예요. 하지만 이건 만들기가 어려워서
아직도 아니야? 어, 뭐야 이게? 이게 뭐야 이게?
바풍 성공!
이게 뭐야?
저희 오빠가 막 그러는군요. 좀 굳어가나 싶으면은 물을 묻히면 돼요.
도움이 손에 안 묻어.
자, 손에 안 묻고 퐁당퐁당.
만능 액점이죠, 이래.
그리고 만능 액점이죠. 그리고 바풍의 생명력이 엄청 강해요.
도우미 불러줘.
봐보세요. 아, 도우미를 불러야겠네요. 도우미! 안녕하세요. 양양이입니다. 자, 이제 제가 만져볼게요. 이렇게 바풍이 안 터져요.
터졌네요.
자, 이제 가까이에서 보면 빛이 나고 멀리서 봐도 빛이 납니다. 그러면 이제 제가 다시 만져보도록 할게요. 도우미 들어가 주세요. 바풍만 계속하지 말고. 이 바다 액점은 이 다이아몬드 바다 액점을 줄여서 말하면 바다 액점이에요.
다이. 굳었습니다. 이래.
굳었습니다. 그러면 물을 묻히러 가볼까요?
지고 있어.
따라오주세요, 도우미. 아이고, 굳어가네.
잠시만 부탁드립니다. 카메라가 이상할 것 같아요. 빨리 가보세요.
빨리 물을 묻히도록 하겠습니다. 끝난 거 아니에요. 철썩, 철썩, 철썩.
철석, 철석, 철석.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자, 됐습니다. 어우, 느낌이 이상해졌어.
원하시는 분, 이거 보고 싶지 않으신 분은, 심심하신 분은 2분 59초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지금 몇 분 지났죠, 카메라?
3분 19초 지났습니다.
자, 이제 다시 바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20초네요.
바풍은 잘 못하지만 눌러 눌러 갑니다. 바풍. 안 돼, 바풍이. 바풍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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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안 돼, 바풍이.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양예서야 언제까지 네, 이렇게 바풍만 하고 있을 건가요?
저는 양예서가 아니라 예서양입니다.
네, 예서양 씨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? 옆에 있는 도움이 심심해요.
도우미는 원래 심심한 거랍니다.
아, 정말 너무하시네요. 제가 바풍을 잘하니 한 번 더 바풍을 보여드릴까요?
네, 그러세요. 도우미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, 양양입니다.
제가 바풍을 엄청 잘 못해서 점점점.
어머나, 이게
왜 말이 없죠, 양양님?
네, 바풍을 성공했는데 금방 가라앉았네요. 우와, 크게 됐죠?
가까이에서 보면 허이, 생명력이 강해요.
오! 생명력 갑입니다. 갑이에요. 터졌습니다.
안 돼.
네, 이것으로
안 돼, 내 바풍이.
저기요, 예서양 씨 흥분 뭐 흥분하시지 마시고요.
안 돼, 내 바풍이.
네, 이것으로 다이아 바다 액점 감상타임, 바다 액점 감상타임 소개 끝났습니다.
줄여서 말하면 바다액점. 구독.